오늘은 고양이와 친해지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고양이는 귀여운 외모와 독특한 성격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양이들은 개와는 달리 다른 방식으로 관계를 형성하고 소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몇 가지 팁을 통해 고양이와 친해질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째, 경계를 지켜주세요. 고양이들은 자신의 개인 공간을 중요시 여깁니다. 친해지고자 할 때에도 고양이에게 충분한 공간을 주어야 합니다. 갑작스런 접근이나 강요는 고양이를 불안하게 만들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조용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해주세요. 고양이는 감각적인 동물로 강한 소리나 고성으로 말하면 위협받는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양이와 이야기할 때는 조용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진정한 관심을 보여주세요. 고양이는 자신을 주변 사람에게 알리기 위해 행동합니다. 그들의 행동을 주시하며 구경하고 털을 건드리거나 눈으로 서로 애정을 나눌 수 있습니다. 물론 고양이가 싫어하면 강제로 하지 않아야 합니다. 넷째, 음식과 놀이로 애착을 형성하세요. 고양이들은 먹는 것과 놀이를 매우 좋아합니다. 이를 이용해서 고양이와 친해지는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좋아하는 간식이나 장난감을 사용하여 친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내심을 가져주세요. 고양이와 친해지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모든 고양이들이 다른 성격과 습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친밀도를 형성하는 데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내심을 가져가면서 서서히 친밀감을 쌓아 나가야 합니다. 이렇게 몇 가지 팁을 따라가면서 고양이와 친해질 수 있는 좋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양이들은 우리의 애정을 잘 전달해주면서 따뜻한 환경을 제공함으로써 고양이들은 우리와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 고양이들은 우리에게 많은 사랑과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진정한 친구들입니다. 따라서 약속을 잘 지키고 적절한 경계와 인내심을 갖고 우리의 고양이 친구들과 관계를 이어나가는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렇게 함께 존중하고 사랑을 나누면서 고양이와의 연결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행복한 방법으로 고양이와 친해지는 여정을 시작해보세요.